안녕하세요. dotomharu입니다. 오늘이 오월 첫째 주인데요. 삼월 독서 결산 영상을 이제서야 올리게 되었어요. 다음 주에는 사월 결산 영상까지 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 주에 걸쳐서 독서 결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삼월에 제가 읽었던 책들과 독서노트 정리한 걸 보여드리면서 어땠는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삼월에 읽은 첫 번째 책은 최진영 작가님의 구의 증명입니다. 소설이고요. 밀리의 서재의 베스트로 꽤 오랜 시간 올라와 있던 책입니다. 저는 최진혁 작가님의 책은 처음 읽어보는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작가님의 필력에 완전 흠뻑 빠져들었어요. 이 소설의 제목인 구의 증명에서 구라는 건 소설 속 어린 남자 주인공의 이름이고 그를 사랑하는 담이라는 어린 여자 주인공과 일기처럼 번갈아 가면서 각자의 마음을 터놓는 형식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어, 이 소설의 느낌이 좀 괴기스럽습니다. <laughs> 다미가 죽은 구를 먹는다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읽는 독자로 하여금 좀 이상한 느낌에 휩싸이게 합니다. 식인이라는 소재가 거부감이 들게 되니까요. 저도 좀, 아, 이거를 계속 읽어야 되나? <laughs> 고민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정말 끝까지 읽기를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가님께서 왜 사람을 먹는다라는 표현을 쓰셨는지도 점점 이해가 가고, 아, 이해가 간다는 게 좀 이상하죠. 근데 읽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또 구와 다미의 사랑이 평범한 남녀의 사랑과는 좀 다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세상 그 자체였고 모든 것이었는데 한쪽인 구가 죽음으로써 사라지니까 이걸 다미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구라는 세계를 온전히 자신 안에 가두는 느낌을 식인으로 <laughs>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정말 절절하고 애절하고 이들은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만 하는지 너무 마음이 아프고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힘든 세상 속에서 그걸 온몸으로 맞아가며 살아가게 만든 것, 죽어가게 만든 것, 이런 것들이 정말 사무치게 슬픈 소설이었습니다. 식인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요. <laughs> 그래도 한 번쯤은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읽는 동안에도 작가님의 필력에 빨려 들어갔고 읽은 후에도 오래도록 가슴에 남더라고요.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독서노트는 원래 이쪽 오른쪽에만 썼다가 제가 속초 여행을 갔을 때 박수근 미술관에서 받은 팜플렛이 있었어요. 그 팜플렛을 보고 이 구의 증명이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팜플렛을 가져와서 여기 옆 페이지에 따로 또 꾸며주었습니다. 이게 팜플렛에서 찢어서 붙인 건데요. 뭔가 요런 선들이 구와 다미가 하나가 되는 그런 모습을 그린 것 같아서 제가 구의 증명을 떠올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책 표지를 보니까 이 글씨체가 <laughs> 조금 비슷하지 않나요? 그래서 떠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제가 뭐 샀을 때 같이 왔던 포장지를 오려서 붙인 거고, 여기에 구와 다미가 생각났던 팜플렛을 꽂아주었고요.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좋았던 문장, 그걸 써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의 증명이 제가 삼월에 읽은 첫 번째 책이었고요. 저는 너무 좋았기 때문에 별 다섯 개나 주었습니다. 넘어갈게요. 두 번째로 읽은 책은 히가시노 게이고의 악의입니다. 제가 최근부터 히가시노 게이고 책을 다시 읽고 있거든요. 이 작가님의 초창기 책들은 읽은 지가 거의 십 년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다시 읽어도 내용이 잘 기억이 안 나서 여전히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laughs> 삼월에는 너무나도 유명한 악의를 다시 읽었는데요. 악의는 정말 유명한 책이라 많이들 읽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책이 제가 히가시노 게이고를 좋아하는 이유가 너무나도 잘 담겨있는 책입니다. 억지스럽지 않은 트릭과 반전이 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존재하는 정이 담겨있는 추리소설입니다. 악의라는 것이 큰 사건으로 인해 어떤 사람에게 심겨지기도 하겠지만 사실 그 악의의 가장 시초는 아주 작은 씨앗 정도라고 작가님은 이 책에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 씨앗이 어떤 땅에 심겨서 어떤 뿌리를 내리는지, 자라나는 과정에서 또 어떤 일을 겪는지에 따라 엄청나게 커져서 사람을 죽이는 악의로까지 번질 수 있는지를 잘 표현을 해준 책인 것 같습니다. 이 책은 히가시노 게이고의 책을 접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책이 이천팔 년에 나온 책이라서 여기 이천팔 년이라고 붙여줬고, 그리고 제가 읽은 건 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이라서 이렇게 숫자 스티커를 붙여주었고요. 이 캐릭터는 왠지 사람의 악의를 품고 있는 두 가지의 얼굴? 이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붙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심플하게 꾸몄고요. 제가 세 번째로 읽은 책도 히가시노 게이고의 책인데요. 허상의 어릿광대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가장 최근에 한국에서 출판한 작가님의 책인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쓰신 건 아니고 일본에서 이천십이 년에 출판이 된 책을 우리나라에서 재출간한 책입니다. 이 책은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었죠. 그래서 음, 자세히 다루지는 않을게요. 독서노트에는 이렇게 각각의 단편들에 나오는 트릭 같은 것들, 내용 같은 거를 간단하게 적어주었고요. 생각에 관한 부분은 약간 방향을 틀어서 이쪽으로 적어주었습니다. 재밌게 읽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 꽃사진도 뭔가 양쪽이 좀 다르게 보이는 것 같아서 트릭을 비슷하게 표현한 것 같아서 이 사진을 써서 꾸며주었습니다. 넘어갈게요. 네 번째로 읽은 책은 노리즈키 린타로의 요리코를 위해입니다. 와, 이 책은 정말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한동안은 추리소설이나 어두운 소설을 읽고 싶지 않을 정도로 좀 충격적이었던 책이었습니다. 엄청 매운맛의 소설이고요. 간단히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요리코라는 소녀의 아버지가 자신의 딸을 죽인 범인을 찾아내서 그를 죽이고 자살을 시도하였지만 살아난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추리소설을 많이 읽어보신 분들이라면 대충 짐작이 가시겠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건 이 책의 극 초반에 요리코의 아버지의 수기에 적혀있는 내용이고 이 수기를 바탕으로 사건의 재조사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계속 수사를 할수록 점점 충격적인 반전들이 드러납니다. 이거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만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어느 순간부터는 이 책의 반전이 무엇인지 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이지 않을까 했는데 네, 맞았습니다. <laughs> 아마 추리소설을 많이 읽어보신 분들이라면 추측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근데 소설의 마지막 장에서 저는 또 한번 소름이 돋았습니다. 좀 어둡고 축축한 이야기의 소설인데요. 그래도 엄청 술술 읽히는 책이라서 킬링타임용으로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책에 나오는 살해당한 요리코가 너무 안쓰러워서 이렇게 좀 화려하게 독서노트를 꾸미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글자로 덤덤하게 써서 독서노트를 썼고요. 요리코를 위한 장미 스티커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읽은 책은 곽수혜 작가님의 발레가 내 삶도 한 뼘 키워줄까요? 인데요. 제가 요즘 취미 발레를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 걸 제 영상을 봐오신 구독자님들께서는 알고 계시죠? <laughs> 그래서 최근에는 발레와 관련된 에세이나 책들을 굉장히 많이 읽고 있는데 이 책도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자신이 가치 있다고 여기는 어떤 것에 몰두하고 인생을 잘 살아보려고 애쓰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읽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이 책도 그런 의미에서 저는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좋았던 문장들을 이렇게 써주고 제가 이 문장에서 생각나는 것들을 이렇게 적어주었습니다.
여섯 번째로 읽은 책은 기온미소의 내일입니다. 이 책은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었죠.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고 있어서 이건 독서노트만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이 소설의 발단이 노트북을 통해서 이루어져서 이 노트북이 있는 사진을 붙여주고 싶었는데 마침 제가 가지고 있는 잡지에 있어서 이렇게 오려서 붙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일곱 번째로 읽은 책은 송희구 작가님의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 일 편입니다. 이 책이 요즘 엄청나게 핫하죠. 도서관에도 예약 대기가 길어서 오래 기다리다가 빌려왔는데요. 재밌어서 앉은 자리에서 다 읽었습니다. 회사에 있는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김 부장이 주인공인데 후배들, 동료들의 말에 귀를 닫고 살고 명품을 좋아하고 은근히 남을 깔보는 그런 김 부장의 이야기입니다. 술술 읽히는 책이에요. 김 부장을 욕하면서 읽기도 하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나도 그런 면이 있어서 좀 찔리면서 읽기도 하면서 굉장히 재밌게 읽었습니다. 이 책은 구입해서 볼 정도는 아니고요. 음, 도서관에서 빌려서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은 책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시점으로는 일, 이 권을 읽었고 이제 삼 권을 읽어야 되는데 예약 대기가 길어서 일단 대기를 길어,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독서노트는 뭔가 서울에 있는 빽빽한 아파트를 붙여주고 싶었는데 그런 사진은 없어서 그냥 재미있게 그림을 그려주었고요. 제가 그림을 정말 정말 못 그리는데 그래도 어차피 제 독서노트니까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재밌었어요. 그림 그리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여덟 번째로 읽은 책은 정세랑 작가님의 지구에서 하나뿐입니다. 이 책 참 독특합니다. 에스에프 로맨스라고 해야 할까요? <laughs> 지구에 사는 하나라는 여자에게 반한 외계인이 지구에 와서 하나를 사랑하는 이야기입니다. 참고로 저는 이렇게 좀 순수한 로맨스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재밌지 않다고 해야 할까요? <laughs> 그리고 이 책에서는 뭐 저탄소, 재활용, 지구사랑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읽으면서 자꾸만 환경보호 캠페인 책자를 읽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집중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제로웨이스트 피피엘이라고 할까요? <laughs> 어쨌든 그런 것들 때문에 중간중간에 좀 흐름이 깨지는 느낌이 들긴 했어요. 음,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 작가님의 책은 재밌습니다. 재밌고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를 읽을 수 있어서 즐거웠던 책이었습니다. 왠지 외계인 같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외계인 같은 사진이 있는 요거를 붙여줬고 마침 밑에는 재활용을 해야 될 것 같이 모아놓은 이런 더미들의 사진이 있어서 얘로 픽해서 붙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구에서 하나뿐은 그냥 그렇게 읽었는데 다음에 읽은 피프티 피플을 읽고 나서 정세랑 작가님의 팬이 되었습니다. <laughs> 피프티 피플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 책은 제가 여행지에서 읽었는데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어, 정말 좋았습니다. 특히 작가의 말도 참 좋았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 숨쉬는 듯한 느낌을 받게 하는 책이었습니다. 이 책에 좋았던 문장들을 여러 사람들이 포스트잇 붙이듯이 이렇게 붙여서 독서노트를 완성을 했습니다. 이 책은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피프티 피플이지만 실제로는 오십일 명의 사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십일이라는 숫자를 이렇게 붙여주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아홉 권의 책을 삼월에 읽었고요. 아홉 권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얘는 <laughs> 제가 발레복 샀을 때 들어있는 엽서를 여기다 끼워준 거였고요. 뒷장에는 취급 설명서 같은 게 써 있어서 그걸 가리기 위해서 스티커 큼직한 거를 붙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뭐 왔을 때 예쁜 건 버리지 않으면 이렇게 독서노트 쓸 때도 껴줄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달력을, 독서 달력을 꾸며주면 될 것 같은데요. 날짜를 먼저 적어줘 보겠습니다. 삼월이니까 삼월을 붙여주었고요. 이제 날짜를 적어줄게요. 이렇게 날짜는 다 적어주었고요. 책 표지를 꺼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권, 이렇게 아홉 권을 읽었는데 일단 붙이기 전에 삼월에 읽은 최고의 책을 뽑아야겠죠? <laughs> 일단 아홉 권 중에서 제가 별점 다섯 개를 줬던 책만 골라볼게요. 구의 증명, 악의, 허상의 어릿광대. 어, 요렇게네. 제가 읽은 아홉 권 책 중에서 저는 이렇게 네 권에게 다섯, 별 다섯 개를 줬더라고요. 이 중에서 둘씩 짝지어서 어떤 게 더 나을지 골라볼게요. 둘 중에서는 둘 다 재미가 있었는데 결이 완전 다른 소설이라서 제가 최진영 작가님의 책을 처음 읽어보잖아요. 그래서 히가시노게이고 작가님을 처음 읽었을 때처럼 좀 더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구의 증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권 중에서는 악의는 아무래도 제가 재독을 한 거라서 느낌이 좀 덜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피프티 피플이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둘 중에 한 권을 골라야 되거든요. <laughs> 구의 증명이랑 피프티 피플인데 와, 이거 좀 어렵네요. 뭘로 하지? 구의 증명, 피프티 피플? 어, 둘 다 너무 좋았어가지고. 근데 사실 둘 다 정말 좋았는데요. 이 구의 증명이 삼월에 읽은 첫 번째 책이고요. 피프티 피플이 삼월에 읽은 마지막의 책이거든요. 근데 보통 사람의 기억이라는 게 끝으로 갈수록 더 선명하잖아요. 처음에 읽었던 책들은 좀 잊혀지기 마련인데 구의 증명이 더 기억에 많이 남았던 걸 보니까 저는 이 책이 굉장히 좋았나 봐요. 그래서 삼월에는 구의 증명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삼월에 읽은 가장 좋았던 책, 최진영 작가님의 구의 증명이고요. 아, 이 작가님 책은 제가 꼭 다시 읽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달력에 붙이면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달력을 보고 책, 책 표지를 붙이기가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 북모리 앱에서 독서 달력을 통해서 제가 붙여주고 있어요. 여기 삼월에 있는 달력 이거를 미리 제가 정리를 해놨었거든요. 요거를 보면서 붙이겠습니다. 구의 증명은 오 일.
아기가 구, 십사. 이렇게 달력에 다 붙여주었고요. 제가 뽑은 삼월의 최고의 책인 구의 증명에 스티커로 표시를 해주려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삼월에는 아홉 권의 책을 읽었고요. 아무래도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점점 책을 읽는 권수가 좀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발레도 하고 있어서 발레에 푹 빠지다 보니까 틈나는 대로 발레 용어를 공부하고 발레에 관련된 글을 읽고 발레에 관련된 영상을 찾아보느라고 책을 읽을 시간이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일, 이월보다는 좀 권수가 적기는 한데 그래도 틈나는 대로 책을 즐겁게 읽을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했던 삼월이었습니다. 삼월 독서결산 영상 기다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사월 독서노트도 보여드리는 영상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dotomharu 보내세요. 감사합니다.